안녕하세요. 넬 티처입니다. 이중글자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이중글자란 두 개 이상의 철자 표기를 하나의 소리로 표현하는 것이란 것을 기억하시고요. 오늘의 이중글자는 QUCK입니다. QU는 단어의 앞, 뒤, 중간 어느 위치에서나 볼 수 있죠. Q와 U가 붙으면 q 소리가 나게 됩니다. 제가 예를 천천히 읽어 드릴 테니 한번 듣고 따라해 보세요. Quilt, quick, quack, square, aqua, squid. CK는 단어의 중간이나 마지막에 올 수 있습니다. C와 K가 붙으면 K 소리만 나게 됩니다. 제가 예를 천천히 읽어 드릴 테니 한번 듣고 따라해 보세요. Wick, puck, lack, lucky, pickle, nickel. 정말 잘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See ya later. A.